안녕하세요. 9월 프랑스 학교 입학 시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만큼 많은 프랑스 유학생들 분들이 정말 기대 반 두려움 반으로 이제 새 학기를 기다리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사 편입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 3년차에 지금 석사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프랑스 대학교를 들어오기 전에 이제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대학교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université라고 부르고, 학부는 보통 faculté라고 많이 부르지만 정식 명칭으로 UFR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UFR santé, droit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겠죠. 그리고 그 아래 학과를 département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학부 혹은 학과마다 service de scolarité라고 해서 학과 사무실이 있겠고요. 여기서 거의 모든 행정을 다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외국인으로서 행정 처리가 정말 특수하게 필요할 때는 service de scolarité보다 service des relations internationales에서 보통 처리를 많이 합니다. 그 이외에 service de planning, service de stage, service d'examen 등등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목적에 맞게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메일 같은 거 보내실 때도 바로 service de scolarité로 바로 보내시는 것보다 담당 사무실로 보내시는 게 답변이 훨씬 더 빠릅니다. 그리고 프랑스 학교 같은 경우에는 LMD 시스템을 따르고 있는데요. 이 첫 글자만 따서 licence, master, doctorat, 학사, 석사, 박사 시스템이 있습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학사는 3년 과정이고, 그리고 석사는 2년, 그리고 박사는 최소 3년 과정을 따릅니다. 보통 학교 지원하실 때 bac plus 그리고 그 이후에 숫자가 적혀 있는데요. 보통 학사를 졸업했을 때 bac plus trois, 석사를 졸업했을 때 cinq, 그리고 박사를 최소 3년 했을 때 huit를 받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학교도 한국 학교처럼 1년당 2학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학사 편입을 했을 때 좀 다른 점은 갑자기 5학기, 6학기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프랑스 학사는 3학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1학년은 1학기, 2학기, 2학년은 3학기, 4학기, 3학년은 5학기, 6학기입니다. 그래서 고로 석사도 1학기, 2학기, 그리고 3학기, 4학기로 나눠져 있겠죠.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한 학기 통째로 인턴 혹은 stage가 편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회사에서 점수를 주고 이제 발표나 보고서를 통해서 점수를 받아서 학점을 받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과정을 좀 더 선호하는 이유가 제가 학사 때도 이렇게 해봤는데 점수가 좀 더 잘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웬만치 일을 열심히 하고 정말 노력을 한다면 회사에서 점수를 좀 후하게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보고서나 발표도 사실 제가 어떻게 잘 한다는 기준이 아직 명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점수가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시험 치고 수업 듣는 거 점수 대비 사실은 점수가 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과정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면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근데 프랑스 학기는 또 여기서 첫 번째 session이랑 두 번째 session으로 나뉩니다. 근데 이 두 번째 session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session은 rattrapage, 재시험입니다. 아, 근데 이게 정말 골 때리는 게 사실 제가 학사 3학년 마지막 학기 할 때 재시험 한번 쳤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골 때리는 게 시험을 한번 떨어지면 바로 재시험을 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제가 시험을 이제 첫 번째 시험을 치고 스타주를 한 다음에 돌아와서 재시험을 쳤어요. 그러니까 이 공백도 엄청나고 그리고 인턴을 하는 동안이니까 공부에 집중하기도 좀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말 이왕이면은 점수를 잘 받아서 한 번에 진급을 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자, 프랑스 학교 진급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총점 20점 만점에 10점, 요 10점만 넘으면 됩니다. 아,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 제가 지난 학기 성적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받고 아, 그냥 1점, 0.5점만 더 주면 진급인데 왜 이렇게 줄까 이랬는데 다행히도 이제 compensation이라고 해서 그 점수 안 나온 거랑 잘 나온 거랑 합해서 평균을 내서 진급을 시키기 때문에 다행히 이번은 통과를 했는데 이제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학사를 재시험을 쳤는데 그때만큼은 이제 학교에 대한 정보를 이제 정확하게 캐치를 못했던 것 같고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서류 기한 같은 거를 가끔 놓쳐서 여러분만큼은 서류 기한 정도는 지켜주시면 저 같은 불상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되는데 이게 진짜 학교마다 교수님마다 진짜 아니 너무 갑자기 말이 안, 진짜 점수 안 주는 교수님들은 진짜 점수 너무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운에 맡깁니다. <laughs> 진짜 점수 잘 주는 교수님 만나길 빕니다. 다시 돌아와서 프랑스 수업의 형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CM은 대강당 수업, TD는 소그룹 수업, 그리고 TP는 실험 수업입니다. CM은 그냥 여러분이 이렇게 약간 상상이 되는 그 미국의 그 대강당에서 교수님이 혼자서 칠판 앞에서 얘기하고 파워포인트 띄워놓고 이제 학생들이 노트북 펼쳐놓고 공부하는 딱 그런 정도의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TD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굳이 상상을 하자면 약간 어학원 수업, 뭐 어학원 수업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뭐 어학원 수업처럼 이런 화이트보드 앞에 두고 학생들 여러 한 10명에서 30명 사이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는 수업이고요. TP는 저는 저와는 관계가 없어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 보통 laboratoire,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하는 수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프랑스 대학교에서 유학을 시작하신 이상 와, 이 필기지옥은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많이 쓰는 줄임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정지하시고 한번 보시죠.
처음에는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필기하기가 되게 불편하고 이게 노트북으로 타이핑을 해도 이게 익숙하지 않은 그거라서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꼭 하셔야 되는 게 교수님들이 정말 말이 많으시고 그리고 PPT에 많이 이렇게 내용을 많이 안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거를 대비해서라도 이제 익숙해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큰 범주에서 프랑스 대학교에 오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프랑스에 도착하셔서 학교에 가시면 보통 학과나 학부 사무실에서 livret라는 걸 나눠줍니다. 사실 이 livret에 모든 정보, 학과 디테일, 일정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livret 받으셔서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무조건 1회 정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